박수 좀 쳐주세요. 자, 세상을 창조하시고 사람을 만드시고 보기에 심히 좋았더라 말씀하셨네. 하지만 그 어떤 세상보다 그 어떤 만물보다 하나님 가장 기쁨은 날면 되심이라. 한 번 더 할게요. 세상을 창조하시고 사람을 만드시고 보기에 심히 좋았더라 말씀하셨네. 하지만 그 어떤 세상보다 그 어떤 만물보다 하나님 가장 기쁨은 날면 되심이라. 아멘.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우리 변하여 포도주 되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우리 변하여 포도주 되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바디매오가 눈을 떴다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바디매오가 눈을 떴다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아멘. 나를 바라보시는 하나님, 나도 하나님만 바라볼래요. 하나님의 얼굴 바라볼 때나 죄에서 떠날 수 있죠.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나도 하나님만 사랑해요. 하나님의 사랑 기억할 때 내 마음 지킬 수 있죠. 아멘. 나를 바라보시는 하나님,
하나님.
나도 하나님만 바라볼래요. 하나님의 얼굴 바라볼래요. 난 죄에서 떠날 수 있죠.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나도 하나님만 사랑해요. 하나님의 사랑 기억할 때 내 마음 지킬 수 있죠. 아멘. 마지막으로 또 나오셔서 설교 시작할게요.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 예수님 보고 싶은 마음, 예수님 모두 다 알고 계시죠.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안아주세요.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만나주세요.
해요.
아멘.
사랑과 은혜를 부어주시는 하나님, 사순절 둘째 주일을 맞아 하나님께 영과 진리로 예배드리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를 잊고 살았던 지난 한 주간 우리의 모습을 회개합니다. 십자가에서 흘리신 보배로운 피로 우리를 깨끗하게 씻어주세요. 십자가의 사랑을 베풀어 주신 하나님, 이 사순절이 형식적이고 습관적으로 보내지 않고 예수님의 고난과 십자가의 사랑을 마음 깊이 새기고 기도하며 경건하게 보내는 은혜를 주세요.
말씀 앞에 섭니다. 세우신 목사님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통로로 사용하여 주시고 우리가 말씀을 듣고 회개하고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게 해주세요. 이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만 영광 받으시기 원합니다. 우리 친구들의 마음과 정성을 다해 드리는 이 물질에 복을 다하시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곳에 복음과 함께 아름답게 사용되어지게 해주세요. 사랑하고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우리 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제 벌써 사순절 두 번째 주일입니다. 우리가 그래?
아닌 것 같아요.
벌써가 아닌 것 같아? 어, 목사님 생각할 때는 벌써인 것 같은데 우리가 사순절이 어떤 날이라고 했죠?
부활절이 오시기 사십 일에
네, 맞습니다. 사순절은 우리가 부활절이 오기 전까지 우리가 사십 일 동안의 이 기간을 우리가 사순절이라고 하는데, 예수님께서 그 부활이 있기 전까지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향해서 걸어가신 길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께서 그 걸어가신 그 길을 기억해야 하는데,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짊어지고 걸어가신 그 길은 평탄하고 걸어가기 쉬운 그러한 길이었을까요? 아니면은 고난과 조롱과 아픔이 있는 이런 어려운 길이었을까요, 우리 친구들? 네, 어려운 길이었겠죠. 그래서 그 예수님께서 아픔과 고난과 조롱이 섞인 이러한 그 아무나 갈 수 없는 그 길을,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셨는데, 하나님의 아들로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죠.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로서 이 세상을 구원하고 우리 친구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정말 이 땅에 오셨는데, 하나님의 아들로 오셨는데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그 대접을 받는 것도 아니고, 또 이 세상의 왕으로 오셨는데 왕의 대접을 받은 것이 아니라 정말 완전 죄인보다도 못한 그러한 대접을 받으면서 십자가에서 결국 죽게 되었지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 이러한 그 사순절을 보내고 있는데, 이러한 사순절 기간 동안 이러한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향한 그 사랑과 그 고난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부활절이 오기 전까지 사십 일 동안 말씀도 읽고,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거 있죠? 말씀도 읽고 성경도 필사도 하고 매일 큐티도 하면서, 이러한 것들을 하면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우리가 배우고 기억하면서 우리가 이렇게 사순절을 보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읽은 말씀 내용에서는 우리 말씀을 보면은 어, 우리 지금 어, 현우야, 핸드폰에 뭐 왔어? 문자 왔어? 어, 안 왔지, 문자. 어, 문자 안 왔으니까 핸드폰 넣고. 음. 오늘 읽은 말씀, 말씀은 예수님께서 베다니라는 이 동네에서, 베다니라는 동네에서 나병 환자 시몬이라는 이 사람의 집에 있을 때 일어난 일이었어요. 우리가 나병 환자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지금 코로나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힘들어하고 있죠. 그래서 그 코로나처럼 매우 병이 옮기는, 전염병처럼 그 병이 옮기는 이러한 병이었는데 아주 매우 심각한 얼굴의 몸에 두드러기가 나는 이러한 피부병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그 나병 환자가 있는 곳에서는 사람들이 가려고 했을까요? 안 가려고 했겠죠. 우리가 만약에 코로나 걸리면은 어떻게 돼요? 밖에 나갈 수 있어요? 밖에 못 나가요?
밖에 나가 있어요.
바, 어?
선물 들려서요.
뭐라고? 우리가 코로나가 걸리면은 다른 사람들과 만날 수 없, 없게 하기 위해서 그 집안에만 있어야 되고 누군가를 만날 수가 없죠. 이런 것처럼, 음, 그렇죠.
병원에요.
이런 것처럼 이때 당시에는 이 그, 어, 나병이라는 이, 이 그 피부병에 걸리면은 이 병도 많은 사람들한테 옮길 수 있는 전염병이 있었기 때문에 이때는 오히려 많은 사람들이 이런 사람들을 만나려고 하지도 않았고 가까이 가려고도 하지 않고 오히려 저 사람들은 불쌍한 사람들인데 저 사람은 분명히 죄를 지었기 때문에 분명히 저런 병에 걸린 거야 이러면서 막 손가락질하면서 저 나병 환자하고는 어울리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여전히 나병 환자와 같은 사람들이 만나주지 않는 이러한 이러한 사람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고 이들의 친구가 되어주고 하면서 그들과 함께 많은 시간을 보내는데 오늘은 그러한 나병 환자가 예수님을 자신의 집으로 초대를 해서 식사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이곳에 그 식사 자리에 초대를 받은 사람이 예수님만 초대를 받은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어, 열두 명의 제자들도 식사 자리에 초대를 받았고 그리고 나사로라는 이 사람도 초대를 받았는데 우리 혹시 나사로 누군지 우리 기억나요? 네. 나사로는 그, 어, 어, 죽었었는데 예수님께서 다시 살려주신 분이죠. 그래서 그 나사로도 이 식사 자리에 같이 있는 거고, 그리고 나사로의 여동생인 마리아와 마르다도 이렇게 함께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이 베다니라는 한 마을에서 같이 식사를 하고 있었습니다.
마리아
어, 아니야. 지금 여기서 나오는 마리아는 우리가 학교에 가도 이름 똑같은 사람 있죠? 맞죠? 우리가 나랑 이름 똑같은 사람이 있는 것처럼 우리가 그 지호라는 이름이 이 세상에 지호 한 명만 있을까? 아니죠. 어, 다른 동네에도 있는 것처럼 여기에도 예수님의 어머니도 이름이 마리아였고 나사로의 여동생 이름도 마리아였어요.
친구 이름
이름이 똑같은 마리아였어요. 그래서 오늘 나오는 마리아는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가 아니고 나사로의 여동생 마리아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함께 모여서 맛있는 그 식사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방금 방금 어, 어, 지호가 이야기한 나사로의 여동생이 마리아가 무슨 병을 한 병을 들고 와서 그 병통에는 아주 비싼 아주 비싼 향기 나는 기름이라고 하는 향유가 들어있었는데
향기 나가지고
향기 나는 기름이라고 해서 향유라고 하는데요. 이거를 들고 와서 예수님의 머리와 발에 붓기 시작을 합니다. 그런데 이 저 한 병에 얼마 안 할 것 같은데 저 한 병에 엄청 비싼 거였어요. 저게 대충 얼마 정도 했냐면은 우리 어 일 년? 어? 오천 원?
오천 원.
오천만 원? 어, 오천만 원까지는 안 갈 것 같고 우리가 일 년 동안, 어, 일 년 동안 열심히 일을 해서 돈을 벌어야지만 저거 한 병을 살 수 있을 정도로 일 년의 그 노동의 값어치가 있는 엄청 비싼 거였어요.
만 팔백만 원.
아무튼. 그래서 그 비싼 그 물건을 이 마리아가 갑자기 들고 와서 예수님의 머리와 발에 이렇게 그 딱 붓기 시작하더니 옆에 있던 예수님의 제자들이 깜짝 놀랐겠죠. 여기서 문제를 낼게요. 잘 맞춰보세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깜짝 놀랐는데 깜짝 놀란 이유가 있습니다. 일 번. 깜짝 놀란 이유는 일 번. 네. <laughs> 아이고, 아, 선물 너무 많습니다. 네. 자, 잘 들어보세요. 깜짝 놀란 이유. 일 번. 아니, 감히 어떻게 예수님의 뭐 머리에다가 이거를 부을 수가 있지? 이런 버르장머리가 없는 하면서 버르장머리가 없다고 생각해서 깜짝 놀랐다. 일 번이야. 봐봐. 아니, 우리 한번 그 생각을 해봐. 엄마랑 같이 밥 먹고 있는데 어떤 사람이 와서 우리 엄마 아빠 위에 머리에다가 맞아 뭔가 이렇게 부었다고 생각해보세요. 이렇게 생각해서 깜짝 놀랐다. 이 번. 아니, 이 비싼 향유를 이 비싼 향유를 예수님의 머리와 발에 부으면서 낭비를 해? 그래서 낭비를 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깜짝 놀랐다. 일 번이다 하는 사람 손.
일 번. 아니야, 맞아. 그럴 수 있지. 아니, 봐봐. 아니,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야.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님한테 정말 그 머리에다가 이런 거를 막 부은다고 생각해봐. 만약 옆에 있는 제자들이 생각하면 정말로 버르장머리가 없고 예의가 없다고 생각할 수도 있어. 자, 아니면 아니다. 이 번이다 하나 생각하면서. 알겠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러면은 손 안 든 사람들이 뭐야? 지호는 일 번이야, 이 번이야?
다 없어요.
답이 없어? 답이 당연히 있죠. <laughs> 답이 있으니까 문제를 냈겠죠.
그럼 다, 다 일 번도 이 번도 아니에요. 그게 답이에요.
그래? 아니야. 자, 이 곳에 힌트가 있어. 여기서 깜짝 놀란 건데 예수님의 열두 명의 제자가 있었는데 그 중에 마지막에 예수님을 배신한 사람이 있죠. 그, 네, 맞아요. 그 배신한 그 가롯 유다가 그 이 사람들의 돈을 담당하는 그 회계를 담당하는 그런 일을 하고 있었는데 딱 가롯 유다가 깜짝 놀란 거예요. 아니, 이 비싼 걸로 있으면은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줄 수 있는데 왜 이거를 예수님한테 낭비를 하지? 이러면서 깜짝 놀랐었는데 우리 아까 우리 성도 친구들 이따가 이거 끝나고 이거 하, 해줄게요.
싸.
아까 주로 손 안 들었잖아. 자, 그래서 깜짝 놀랐는데 예수님과 함께 있던 이러한 그 이러한 사람들은 대부분 대부분 돈이 많고 잘 살고 있는 이러한 사람들이었을까요?
저 이 번 할래요.
아니면 먹을 것도 없고 배울 것도 없고 어렵고 힘들게 가난하게 살아가는 이러한 사람들이 많이 있었을까요?
이 번.
네, 힘들고 가난하게 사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하루 벌어서 하루 먹고 이렇게 힘들게 어렵게 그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이 비싼 그 향유를 팔아가지고 이 어려운 사람들에게 나눠준다면은 정말 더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고 이렇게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 향유를 낭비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싸.
자, 그러면 여기서 또 문제를 낼게요. 그러면은 예수님의 제자들은 이 비싼 거를 낭비한다면서 깜짝 놀랐습니다. 그렇다면 그 당사자인 예수님은 어떤 반응을 보였을까요? 일 번, 갑자기 이렇게 맛있는 밥을 먹고 있고 같이 함께 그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데 마리아가 와서 갑자기 우리 친구들 머리에다가 이런, 이런 거를 부었다고 생각해봐요. 자, 일 번, 예수님도 제자들과 똑같이 낭비라고 생각했다. 왜냐하면 이거를 팔아서 어려운 사람들을 다 나눠 줄 수도 있기 때문에 똑같이 낭비라고 생각했다. 이 번. 나를 위해서 좋은 일을 했다고 하면서 그 마리아를 칭찬했다. 어, 한 번 없어요. 일 번이다. 예수님도 제자들처럼 이거를 낭비라고 생각했다. 그 이유는 어려운 사람, 그를 팔아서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줄 수 있기 때문에. 일 번이다. 어, 지호밖에 없어? 아니면 이 번이다. 좋은 일을 했다. 지호만 빼고 나머지가 다 이렇게 네, 없는 것 같아요.
네, 안 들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봐봐요. 알겠어요. 자, 우리 손 내리고 예수님은 제자들의 생각과 정반대였어요. 제자들은 그 비싼 향유를 팔아서 어려운 사람들, 불쌍한 사람들을 나누어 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지만, 아깝다고 생각했지만 예수님은 자신을 위해서 향유를 부은 나사로의 동생 마리아에게 이 사람이 마리아가 나를 위해서, 나의 장래를 위해서 향유를 부은 것이다 이렇게 말씀했는데, 어, 장례가 뭔지 우리 친구들 알고 있죠?
이 번이 왜 또 나와? 장례식장 할 때.
어, 네, 맞습니다. 장례식장 할 때 그 장례인데 마리아가 나를 위해서 이제 나는 얼마 안 가서 일주일 뒤면은 십자가에서 못, 못 박혀서 죽을 건데 내가 앞으로 죽을 것을 이거를 대비해서 나에게 향유를 부은 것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가난한 사람은 항상 우리, 우리 주변에 있을 수가 있지만 예수님은 항상 있는 것이 아니라 이제 며칠 후면 잡혀가시고 십자가에서 죽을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왜 그 앞으로의 장래를 준비한 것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했어요. 그래서 마리아가 이 한 행동은 엄청난 행동이었는데, 자, 이게 엄청 비싼 거라고 했잖아요. 일 년 동안 열심히 돈을 벌어서 아끼고 아끼고 먹고 싶은 거 안 먹고 사고 싶은 거 안 사고 정말 아껴야지만 이거를 살 수가 있는데, 그래서 마리아는 자신이 가지고 있는 전재산, 평생 모은 돈으로 이 향유를 한 병을 구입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마리아는 여자였기 때문에 마리아가 결혼할 때 결혼 준비물로 들고 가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그 이거를 통해서 이제 다음에 남편 되는 사람한테 그 딱 이렇게 그 이 향유를 한 방울 이렇게 머리에다가 떨어져서 나의 신랑은 오직 당신뿐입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의미로도 사용을 했고, 그리고 이제 이뿐만이 아니라 만약에 우리 집에 높으신 분이나 귀하신 분 이런 손님들이 오시면은 정말 그분에 대한 최고의 존경과 예우를 표시한다는 의미로서 그들에게도 이 비싼 향유를 이렇게 한 방울씩 이렇게 떨어뜨리면서 이렇게 했었는데, 이렇게 귀중하고 소중한 것을 예수님에게 다 한 병을 통째로 사용을 했다는 것은 마리아한테 있어서 예수님은 그 마리아 인생에서 가장 최고로 귀하신 분이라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왜 이렇게 떨어요?
그래서 이 마리아가 자신이 할 수 있는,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동원해서 마음과 물질과 모든 것을 동원해서 예수님에게 찬양과 영광과 존귀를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정말 이렇게 행동을 했던 거예요. 마리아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걸 알고 있었을까요? 모르고 있었을까요? 알고 있었어요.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걸 알고 있었는데 마리아의 오빠가 누구라고 그랬죠? 나사로라고 했죠. 나사로. 나사로였는데 나사로가 아파가지고 죽었었어요. 그래서 이거 사람이 죽으면 어떻게 되죠?
보여.
썩죠. 썩으면 어떻게 되죠? 냄새가 나죠. 그런 상황까지 갔었는데 예수님께서 그 죽은 나사로를 살려주신 거죠. 이러한 모습을 마리아가 바로 옆에서 지켜보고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아, 정말 예수님이야말로 하나님의 아들이구나. 나를 이, 이 어려운 상황에서 나를 구원해 주실 분은 예수님밖에 없구나. 이렇게 이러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나의 온 재산, 내가, 내가 가지고 있는 가장 아끼고 소중한 것을 다 전부 예수님을 위해서 사용을 할 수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마리아는 정말 자기 자신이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다해서 최선을 다해서 예수님을 섬기고 사랑을 했던 것처럼 우리가 지금 사순절을 보내고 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그 사순절이 사십 일이기 때문에 거의 한 그 육 주, 칠 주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그 사순절을 우리가 그냥 보내는 것이 아니라 우리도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고백을 하고 우리의 그리스도이란 걸 우리 친구들 다 고백을 하고 있죠. 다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으로 인해서 구원을 받은, 받을 수 있는 것이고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고백하고 인정하고 있으니까 우리 친구들도 우리 친구들 안에서 할 수 있는 것으로 최선을 다해서 예수님을 사랑하고 섬겨야 하는데, 마리아가 했던 거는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 중에서 가장 귀하고 좋은 것을 예수님한테 했던 것처럼 우리 친구들 입장에서 가장 좋은, 우리 친구들이 할 수 있는 범위 안에서 가장 좋고 귀한 거는 어떤 게 있을까? 우리 마리아처럼 그 비싼 비싼 그런 어, 향유가 있는 사람들은 없으니까 목사님이 생각을 했을 때는 우리 친구들이 할 수 있는 가장 어, 좋은 것은 예수님을 잊지 않는 것이라고 생각해요. 예수님을 잊지 않는다는 게 우리가 일주일에 한 번 여기 교회에 와서 말씀을 듣고 예배 드리고 하잖아요. 근데 우리가 예수님을 날마다 날마다 생각하고 잊지 않으면서 우리 마음속에 예수님을 두면서 항상 감사하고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예수님께 기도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그냥 가만히 있으면 우리가 예수님을 잃어버릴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을 잊지 않기 위해서 특별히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동안 예수님을 잊지 않으면 좋은데 더더욱 지금은, 지금은 사순절 기간이니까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돌아가신 그, 어, 사순절 기간이니까 이 기간만큼이라도 우리가 예수님을 잊지 않고 기억하기 위해서 우리가 말씀도 보는 것이고 매일 큐티도 하는 것이고 성경 필사도 이렇게, 이렇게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매일매일 하면 좋지만 매일매일 할 수 없다면 이틀에 한 번, 삼 일에 한 번이라도 꼭 이렇게 말씀을 보면서 예수님을 잊지 않고 그리고 늘 기억하면서 우리가 함께 사순절을 보낼 수 있는 우리 어린이 친구들이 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